18세에 유도 검은띠를 딴 푸틴은 훗날 국제유도연맹으로부터 명예 8단을 받게 된다. 이러한 푸틴의 유도 이야기는 훗날 푸틴의 마초 이미지 형성에 이용되기도 한다. 유도를 열심히 배운 푸틴의 머릿속엔 또 하나의 꿈이 자리 잡고 있었다. 영화 속 영웅적인 첩보 요원의 모습, 바로 스파이. 언젠가 옛 소련 정보기관인 국가보안위원회 KGB 요원이 되겠다고 다짐한 그. 실제 KGB 레닌그라드 지부의 리셉션을 찾아가
어떻게 하면 KGB 요원이 될 수 있나요?
라며 다소 황당한 질문을 던지기도 했다고 한다. 1970년 레닌그라드 국립대 법학과에 입학한 푸틴은 졸업과 동시에 국가보안위원회 KGB에 가입한다. 그리고 1985년 여름 푸틴은 동독 드레스덴 지부로 파견된다. 그는 통역관으로 위장한 채 군사 정보를 수집하고 핵심 인물을 포섭하는 임무를 맡게 된다. 당시 푸틴이 맡은 임무는 훗날 철저한 비밀주의와 냉정함을 배우는 경험이 된다.